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살펴볼 내용은 맥체인 성경읽기 이월 칠일 묵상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마가복음 십 장, 욥기 육 장, 그리고 로마서 십 장. 솔직히 저도 이걸 처음 딱 봤을 땐 오, 이걸 어떻게 엮어야 하나 싶었어요. 애굽의 감옥 이야기, 예수님이랑 부자 청년 대화, 욥의 극한 고통, 바울의 신앙 논쟁까지. 너무 다른 시대, 다른 장르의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마치 서로 다른 직소 퍼즐 상자에서 조각 네 개를 그냥 아무렇게나 꺼내놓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태피스트리, 그러니까 아주 정교하게 짜인 양탄자라고 한번 본다면 어떨까요? 얼핏 보면 전혀 관계없어 보이는 이 네 조각이 사실은 그 양탄자 속에서 계속 반복되는 하나의 중요한 무늬, 즉 패턴의 일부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은 바로 그 숨겨진 패턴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와, 그거 흥미로운데요? 흩어진 조각 네 개로 어떤 거대한 그림이 맞춰지는지 보는 거군요. 좋습니다. 과연 어떤 그림이 나타날지 첫 번째 조각, 창세기 사십 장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을 때 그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이랑 떡 굽는 관원장 꿈을 해석해주는 그 장면이죠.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요셉이 그냥 꿈 해몽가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는 죄 없이 죄인들 사이에 갇혀 있죠. 그리고 그 두 죄인에게 각기 다른 운명을 선포합니다. 한 명에게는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지위를 회복시켜 줄 겁니다. 라면서 생명을, 다른 한 명에게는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을 나무에 매달 겁니다. 라며 죽음을 예고하죠.
어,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죄 없는 한 사람이 두 죄인 사이에서 생명과 죽음을 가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네요.
죄 없으신 분이 죄인들 사이에 계시면서 한쪽에는 구원을, 다른 한쪽에는 심판을 선포하시는 모습, 어딘가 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아, 잠깐만요. 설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말씀이신가요? 예수님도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셨고 양 옆에 강도들이 있었잖아요. 한 명에게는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약속하시고 다른 한 명은 침묵으로 심판을 받게 되고요. 와, 이걸 이렇게 연결할 수 있군요. 이건 좀 소름 돋는데요?
네, 이게 바로 성경신학적으로 읽는 것의 묘미입니다. 수천 년의 시간에 훌쩍 뛰어넘어서 동일한 패턴이 훨씬 더 선명하고 완전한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창세기 사십 장의 결말도 참 의미심장해요. 이십삼 절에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라고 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그 부분이 참 씁쓸하죠. 자기 목숨을 구해준 은인인데 어떻게 그렇게 까맣게 잊을 수가 있는지.
그게 바로 인간의 한계인 거죠. 하지만 더 놀라운 건 하나님은 그 잊혀짐의 시간, 그 이 년이라는 공백기조차 당신의 계획 안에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그 시간이 있었기에 요셉은 정확한 때에 바로 앞에 서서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거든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인간의 배신이나 망각 때문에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죠.
인간의 실패와 망각조차 하나님의 큰 그림의 일부가 된다? 정말 놀랍네요. 그런데 방금 그 술 맡은 관원장처럼 인간의 한계와 실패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또 다른 인물이 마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것 같아요. 바로 부자 청년이죠.
정확하게 짚으셨네요. 창세기에서는 구원받고도 은혜를 잊어버리는 인간의 모습을 보았다면 마가복음 십 장에서는 자기 힘으로, 자기 자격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애쓰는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청년은 사회적 지위, 부, 종교적 열심까지 모든 걸 갖춘 사람이었죠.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 질문 자체가 그의 관점을 다 보여줘요.
내가 무엇을 해야 doing, 영생을 얻느냐. 결국 자기 행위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군요. 이 모든 것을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나이다 라고 자신만만하게 대답하기도 했고요.
그렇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의 가장 깊은 곳, 바로 재물을 의지하는 마음을 딱 꿰뚫어 보시고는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그는 근심하면서 떠나가죠. 반면에 이 장에 함께 나오는 어린아이나 눈먼 거지 바디매오는 어떻습니까? 그들은 내세울 만한 자격이나 행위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저 예수님의 자비를 구했을 뿐인데 하나님 나라를 선물로 받게 되죠.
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그 하나님 나라의 역설적인 원리가 그대로 드러나는 장면이네요. 그런데 이 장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은 역시 사십오 절 같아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기서 대속물이라는 단어가 유독 강렬하게 다가오거든요.
네, 대속물, 랜섬. 이 단어 하나에 기독교 복음의 정수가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당시 이 단어는 노예나 전쟁 포로를 자유롭게 해주기 위해서 지불하는 몸값을 의미했어요.
즉, 예수님은 우리가 죄의 노예 상태에서 풀려나기 위해 반드시 치러져야 할 그 몸값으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러 오셨다고 직접 선언하신 거죠.
와, 몸값이라고 생각하니까 의미가 훨씬 더 직접적으로 와닿네요.
네, 이 대속물이라는 개념은 구약 성경, 특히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오는 고난받는 종의 모습과 아주 강력한 연결고리를 형성합니다. 거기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는 구절이 있잖아요. 죄 없는 누군가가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받고 죽음으로써 우리가 자유를 얻게 된다는 사상, 이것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진정한 왕은 지배하는 자가 아니라 자기 목숨을 몸값으로 내어주는 섬기는 자라는, 뭐랄까 혁명적인 선언인 셈이죠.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고난이라 그 고난이라는 주제를 생각하면 욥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이제 세 번째 조각, 욥기 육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서는 정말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고통의 극한을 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욥은 자신의 고통을 바다의 모래보다 무겁다고 표현해요. 이건 그냥 좀 힘들다는 수준의 토로가 아니에요. 그러면서 사 절에서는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라고 절규하죠. 이건 친구들이 비난하는 것처럼 죄 때문에 벌받는다 이런 차원의 고통이 아닙니다. 욥은 지금 하나님 자신이 자기를 적으로 삼아서 공격하고 계신다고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느낌, 심지어 하나님이 나를 공격하신다는 느낌이라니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런데 바로 그 고통의 성격이 중요합니다. 욥이 겪는 그 극심한 고립감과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듯한 그 고통은 훗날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실 예수님의 고난을 아주 희미하게나마 미리 보여주는 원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욥은 자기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하는지 그 이유를 몰랐지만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하시기 위해 그 고통을 받으신다는 걸 알고 계셨죠.
와, 욥의 고난이 단순히 한 개인의 고난이 아니라 장차 오실 메시아의 대속적 고난을 보여주는 그림자였다는 거군요. 그러고 보니 욥이 친구들을 향해서 던지는 비유도 정말 인상적이에요. 친구들을 개울에 비유하잖아요. 그 사막의 시냇물, 와디처럼 물이 넘치다가 정작 목마를 땐 바싹 말라버리는 존재라고요.
네, 그 속이는 개울이라는 표현이 정말 날카롭죠. 인간적인 위로나 충고가 결정적인 순간에는 얼마나 무력한지를 폭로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 인간 위로의 한계가 드러나는 그 자리에서 참되고 영원한 중보자를 향한 갈망이 터져나오기 시작해요. 욥의 탄식은 내 인생 왜 이렇게 힘드냐는 신세한탄을 넘어서 누가 이 깨어진 나와 하나님 사이를 다시 연결해 줄 것인가 라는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요셉 이야기에서 구원자의 모형을 보고 마가복음에서 구원의 방법인 대속물을 듣고 욥기에서 구원의 대가인 고난을 엿봤다면 이제 마지막 조각인 로마서 십 장은 이 모든 구원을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 답을 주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바울은 자기 민족 이스라엘이 왜 그렇게 기다려온 메시아를 놓쳤는지 그 원인을 분석해요. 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열심은 있었지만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라 라고 진단하죠. 방향이 틀린 열심은 오히려 걸림돌이 된다는 겁니다.
방향이 틀린 열심, 그 핵심이 뭔가요?
바로 하나님의 의와 자기 의의 차이입니다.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는 행위를 통해서 스스로의 의로움을 증명하려고 했었던 거죠. 마치 마가복음의 부자 청년처럼요.
아, 부자 청년의 실패가 이스라엘 전체의 실패랑 연결이 되는 거군요.
네, 바울은 이 문제를 설명하기 위해서 신명기 삼십 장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는 구절을 가져오죠. 그러면서 이렇게 해석해요. 하늘에 올라가지 말라, 무저갱에 내려가지 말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음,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려고 하늘 끝까지 올라가거나 뭐 땅속 깊이 내려가는 것 같은 그런 불가능한 노력을 할 필요가 없다는 뜻 아닐까요?
바로 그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셨고 또 죽음의 무저갱에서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해야 할 모든 일을 다 이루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 절에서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율법의 마침이라? 율법이 끝났다는 건가요?
끝났다는 의미보다는 목표 지점 또는 완성에 도달했다 이런 의미에 가깝습니다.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의로움을 그리스도께서 완벽하게 성취하셨다는 선언이죠. 따라서 이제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주어지는 전적인 선물이라는 걸 확증하는 겁니다.
자, 이제 네 개의 조각이 다 모였습니다. 한번 맞춰볼까요? 각자 다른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쭉 따라오다 보니까 정말 거대한 하나의 그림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첫 번째로 드러나는 가장 선명한 주제는 역시 자기 의와 믿음의 의의 대립입니다. 마가복음의 부자 청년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라며 자기 행위를 의지했지만 실패했죠. 로마서 십 장은 바로 그게 이스라엘 전체가 넘어진 이유라고 신학적으로 설명하고요.
반면에 눈먼 거지 바디매오는 어떤 의로운 행위도 내세울 게 없었어요. 그가 할 수 있었던 건 오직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짖는 것뿐이었죠. 그런데 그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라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라는 걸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네요.
두 번째 주제는 대속물, 즉 누군가의 희생을 통해서만 생명이 주어진다는 원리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그 몸값이라고 직접 선언하셨죠. 죄인들이 자유를 얻으려면 죄 없으신 분의 생명이 값으로 치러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욥기에서 욥이 맞았던 그 전등자의 화살은 바로 그 대속적 고난이 얼마나 끔찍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모형 패턴이었고요. 욥은 영문도 모르고 그 화살을 맞았지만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그 모든 진노의 화살을 온몸으로 받으신다는 걸 알고 계셨다는 그런 차이가 있겠네요. 창세기의 요셉도 마찬가지고요. 죄 없이 죄인들 사이에서 생과 사를 갈랐던 그의 모습은 십자가 위에서 인류 전체의 운명을 가르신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보여준 셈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약의 모든 그림자와 갈망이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지를 보게 됩니다. 로마서 십 장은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라고 선언했죠. 율법이 가리키던 모든 것의 최종 목적지이자 완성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네요. 욥이 그토록 간절히 찾았던 참된 중보자, 부자 청년이 자기 힘으로 얻으려다 실패했던 영생으로 가는 길, 요셉이 보여주었던 죄 없는 자의 고난을 통한 구원의 패턴, 이 모든 것이 결국 예수님 한 분을 가리키고 있었던 거군요.
그렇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말라버리는 속이는 개울 같았지만 예수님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은 우리에게 심히 가깝습니다. 저 멀리 하늘이나 땅 끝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입과 마음에 와 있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그분이 이루신 모든 것을 마음으로 믿고 그분을 나의 구원자여 주인으로 입으로 시인하는 것뿐입니다.
오늘 우리는 애굽의 감옥에서 시작해서 로마를 향한 바울의 편지까지 성경이 얼마나 일관되게 인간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지 따라가 보았습니다. 전혀 상관없어 보이던 네 개의 본문이 자기의의 실패, 대속물을 통한 구원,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완성이라는 주제로 완벽하게 하나로 모이는 놀라운 경험을 했네요.
오늘 이야기를 마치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로마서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욥의 친구들도 하나님에 대해 수많은 말을 쏟아냈고 부자 청년 역시 예수님과 직접 대화하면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신앙 고백은 여전히 내가 이만큼 율법을 지켰다고 말하는 자기 의에 기대고 있는 부자 청년의 말에 가까울까요? 아니면 자신의 전적인 무능함과 절망 속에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었던 바디매오의 외침에 더 가까울까요?
진정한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고백이란 과연 무엇인지 계속해서 생각해 볼 좋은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